응. 그렇지. 그냥 가기 섭섭해. 아사 고속버스 차창 넘어 외로운 소녀 울고 있네. 가지 말라고 곁에 있어달라고 애원하며 흐르겠네. 기약 없이 서울로 가는 멋진 내가 너무 야속해. 차창을 두드리며 우네. 난 바닥에 기대 앉아 우네. 터미널엔 비가 오네. 좋다. 밤도 깊은 터미널에 외로운 남자 울고 있네. 그때 그 시절 옛사랑을 찾아서 이 거리에 다시 왔건만. 어디 가셔? 부리치며 떠나야 했던 그 세월이 너무 길어. 밤거리를 헤매이며 우네. 옛사랑은 그리워서 우네. 터미널엔 비가 오네. 변했을까 예쁘던 얼굴 내 이름도 이젠 잊었을까. 안산 제비 같으셔. 돌아가는 막차 타고 우네. 옛 추억을 생각하며 우네. 터미널엔 비가 오네.
자, 우리 저 감독님이 신청하신 노래가 저 잠깐만요. 저 뒤에 있는 언니들도 좋아하시게 생겼네. 근데 저기 단장님 이 노래 끝을 하면 안 돼. 배고파 뒤지겠어요. 나 아침 믿지도 않게 나 아침 10시에 밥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다. 씨. 어? 아니요. 돈으로 주면 내가 알아서 사 먹을게. 어? 아, 나도 집에는 보라리 한 몇 개 돼요. 아니요. 집에 있는 것도 감당이 안 돼요. 저기 저 흰 차 사오인 저 새끼도 내 건데 보라리 얼마나 이쁜디. 응, 그럼 저기도 있어 내 것도. 내 거 보랄은 길에 깔렸네. 여보. <coughs> 저 씹새 뒤질라면 빨리 뒤지든가 해야 되는데 뒤지지도 않고. 맨날 아프다면서 안 뒤져. 아침 저녁으로 갈 것 같아 금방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아이고 이래. 그럼 이제 죽을란 갭이다. 그러면 일어나서 또 걸어다녀. 밤에 또 자다가 막 이래. 이제 죽을란 갭이다. 어머 씨발, 아침에 보면 눈 뜨고 그냥 앉아있네. 여보, 너 앞으로 몇 년 더 살라 그냥? 아, 저거 내 거요. 어? 맞아 언니, 골골백년이라고 나보다 더 오래 살겠네. <laughs> 자, 하나 해서 여자 하나 해서 가겠습니다. 애가타 갈게요. 어. 아, 그래요? 응. 자, 갑시다. 이것도 이쁘게도 잘 자르네. <laughs> 뭘 자꾸 줘요. 응? 응? 아, 엿 살라고? <laughs> 이때는 나를 바라봐 눈으로 나를 안아줘. 만날 때마다 자꾸만 가슴이 먼저 하는 말 사랑에 빠진 건가요? 고맙습니다. 어떻게 하면 좋아요? 이제는 아닌 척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어.
그냥 바라만 봐도 애가 타. 맘이 너무 아파서 애가 타. 이러는 게 아닌데 흘린 눈물 때문에 사랑하는 맘 들켜버렸어요. 가까이 내게 와줘요. 뭐라고 말 좀 해봐요. 이렇게 같아도록 사랑하고 있는데. 아니, 난 내 무릎이 성감된 거 오늘 처음 알았네. 막 돈이 들어오니까 간지러워갖고 막 아까 봤지. 나 오랜만에 손만 느꼈네. 어우씨. 얘 어디 갔어? 어디? 여보, 오늘부터 무릎을 공격해줘. 알았지? 그냥 바라만 봐도 애가 타. 맘이 너무 아파서 애가 타. 이러는 게 아닌데 흘린 눈물 때문에 사랑하는 맘 들켜버렸어요. 가까이 내게 와줘요. 뭐라고 말 좀 해봐요. 이렇게 같아도록 사랑하고 있는데, 사랑하고 있는데. 아유, 고맙습니다. 아유, 고맙습니다. 아니, 진짜로 오랜만에 느낀 쾌감이었어. 내가 이게 딱 들어오는데 뭐 그랬더니 어머, 나는 성감대가 바뀌었나? 나 원래 무릎은 성감대가 아니었는데. 어우, 간만에 신발을 좀 편한 걸 샀더니 네, 좋아. 자, 이제 밥 먹자.
홍단이 뱃속 들어간 거 봐라. 씨. 얼굴 익숙해졌죠? 나 아까보다.
그래요. 자, 그래요.
예.
아이고.
하여튼 우리 언니들, 저희들 우리 차미슬 언니, 또 우리 노랭이님, 홍단이 내일도 합니다. 그리고 우리 쪼까니 언니, 그리고 무지개님, 무지개 품바. 자, 언니들 저 내일 저기 주변에 친구들 있으면 이리 보내. 또 와. 집에 있으면 답답하다. 못 오러 그냥 꼭 내가 목적이 있어서 어디 일을 보기 전에는 나와요. 주변에 계시는 분들. 밖에 나오면 호수만 봐도 마음이 탁 트이잖아. 자, 저는 지금까지 우리 홍단이었고요. 우리 놀아조 공연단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매주 주말마다 게스트를 바꿔가면서 공연을 합니다. 자, 홍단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씨.